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기도 손 했네. 기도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유엘이 복음이 이든이 지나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겸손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찬양 마지막으로 불러봅시다.
뭔데요?
뭔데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기억나요?
그거요?
음, 한번 해봅시다.
한 개.
아, 할 수 있지. 시, 시, 시작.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너무 잘한다. 우리 큰 목소리 한 번 더 불러봅시다.
이거요?
네, 한 번 더요.
해봤는데.
어, 한번 해보면 돼요. 시, 시, 시작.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아멘.
아멘.
성령님이 우리 유치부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김미아 사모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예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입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말씀이 말씀이 말씀 잡고 마귀는 떠나가라.
들려지게, 믿어지게, 기도해요.
와, 오늘 진아를 보니까 어우, 복음이가 너무 성숙한 오빠 같아요. 와, 너무 어려 보였는데 진아가 앉아있으니까 역시 오빠가 앉아있는 자세부터가 딱 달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태도 자세가 딱 잡혀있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어, 우리 오빠가 오늘 우리 진아한테 말씀을 크게 한번 같이 읽어주세요. 들려주세요. 아시겠지요?
네.
와, 멋있어요.
근데 왜
오늘 말씀 나와라. 얍. 자, 사울 따라 크게 읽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아이 사무엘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아멘.
와, 사무엘이 자라가는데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은총 또 사람들이 주는 축복을 너무 은총, 은혜와 사랑을 너무너무 많이 받고 살아갔대요. 우리 유치부 이렇게 돼야 되겠지요?
네.
그죠? 오늘은요, 사무엘, 제목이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을 지난주에 누구 배웠어요, 우리? 지난주에 사무엘의 엄마? 한나.
한나?
그래요. 한나가 낳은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 사무엘. 오늘 사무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한나 아들이 사무엘이.
자, 얘기 들어보세요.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걸 뭐라 하느냐면 원죄라 그래요.
원죄?
원죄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삼 장에 일어났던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 열매를 어떻게 했어요? 먹었잖아요. 맞죠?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뭐라 그래요? 원죄라고 얘기해요. 맞아요. 근데 이 원죄는요, 아무리 나이가 어리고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이 원죄는 어때요? 어릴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복음이 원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렇죠? 우리 진아 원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사모님 있을까요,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맞지요? 아무리 착한 나이가 어려도 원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뭐가 필요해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예요. 사무엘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거든요. 사무엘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엄마 한나를 통해서 뭘 들었냐면 계속해서 복음을 들은 거예요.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엄마를 떨어져 살았거든요. 성전에 올라가서 훈련을 받았어요. 말씀을 전하기 위한 지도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훈련을 받았는데 그 전까지 엄마 한나를 통해서 뭐 했냐면 복음 듣는 것을 계속 지속했어요. 날마다 복음을 들었겠지요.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 중에서 마찬가지지요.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구원의 길을 계속 무한 반복해서 연습하고 듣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치요? 복음아, 집에 가면 엄마가 아니면 아빠가 구원의 길 얘기해 주셔요?
복음 얘기해 주셔요?
아니요.
안 해줘요? 오늘부터 가서 엄마 저요 사무엘처럼요 복음 듣고 자라고 싶어요. 엄마 구원의 길 같이 해요.
저 어제,
얘기하는 거야?
어제 했는데 엄마가 안 해줘요.
알겠지? 음, 그러면 복음이가 엄마 나 하고 싶어요. 복음 듣고 싶어요. 얘기해야지. 그치? 어, 우리 진아는 엄마가 복음 많이 많이 들려주는 걸 알고 있어요. 진아야, 복음 듣고 진짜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은총을 받으면서 살아가세요. 그렇게 자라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복음이도 마찬가지.
아멘.
알겠지요? 지금 이든이가 아프대요.
음.
유엘이도 아프대요.
이등
그래서 지금 둘 다 병원에 갔어요. 그래서 우리 아니요.
똑같은 병원이에요?
이든이와 지금 우리 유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요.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치요? 그래서 학교와 조금 있으면 학교 갈 거잖아. 우리 유엘이는 내년에 일곱 살이거든요. <laughs> 우리 복음이 여섯 살이에요. 조금 있으면 학교 가야 돼요. 그래서 학교 가기 이전에 세상에 나가기 전에 복음을 더 많이 들어야 돼. 그리고 더 많이 고백해야 되고 더 훈련되어져야 돼요. 왜요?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복음을 더 듣고 더 고백하고 더 훈련을 받아야 돼요. 알겠지요? 어. 자, 그래서 사무엘에게 무엇이 필요했다고요?
복음이 필요해요.
복음이 필요해. 복음이 필요했어요.
해적들이다, 해적들.
자, 사무엘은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냐면, 그래, 사람들이 복음을 모르니까 노예로 고통받는구나.
해적들이 왜?
복음을 모르니까 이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구나. 복음이 없으니까 계속 고통이 계속되는 거구나. 복음이 없으니까 아, 사람들이 불행할 수밖에 없구나. 그걸 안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그걸 알기 때문에 늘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들어왔던 이 복음을 계속 전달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또 뭐냐, 우리 이 사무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복음을 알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사무엘이 미스바로 다 모이세요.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빌읍시다. 모든 우상을 버립시다. 다 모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다 모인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기 위해서 모이자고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거를 눈치를 딱 챈 거예요. 그래, 잘 됐다. 이번 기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쳐부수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가자. 여기 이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위해서 블레셋 군대들이 칼을 들고 막 쫓아오는 거예요.
우리 방패했는데.
이때 사무엘은 뭐 했을까?
기도.
맞아요. 사무엘이 뭐 했냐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계속 기도했어요.
근데 왜 하나님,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하늘에 천둥 소리 콱콱콱 큰 소리를 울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갑자기 뭐 어지러운 거예요.
어? 나 그거 봤는데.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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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 쓰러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해요? 가서 막 그 사람들 다 쳐 죽인 거예요. 그거 보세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응답하셨지요.
칼은 다 남아있을까?
맞아요. 음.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문제가 있을 때 뭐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신답니다.
아멘.
여러분 사무엘처럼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 했냐? 사무엘이
어, 양떼다.
사무엘이 복음을 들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잖아요. 사무엘이 나 다음에 그 다음에 복음 전할 사람을 찾은 거예요. 왜요? 이 복음은 지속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무엘이 나 말고 또 누구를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울까 찾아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찾은 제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이었어요.
다윗?
음, 다윗이었어요. 왜냐하면 복음이 지속돼야 하기 때문에. 그치요? 그렇다 한다면 그 나 다음에 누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사모님, 우리 복음이한테 복음을 전달했어요. 그러면 사모님 대신에 복음이가, 우리 진아가, 유엘이가, 이든이가 복음을 전하겠지요? 그러면 우리 유치부 다음에 또 복음을 전할 사람 누가 있을까요?
음.
어, 지금 잘 모르겠지요? 그래서 뭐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 다음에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 만남을 축복해 주세요. 그 제자를 하나님 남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 알겠.
기도해야 돼요. 누구 제자 남겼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누구를?
하나님.
어?
하나님이나
어, 아빠? 아빠를 제대로 남길 거예요? 아빠가 먼저 돌아가실 수 있는데? <laughs> 그치요?
그러니까
복음이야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나 다음에 또 다른 제자, 하나님 복음을 지속할 수 있는 다른 제자 찾게 해주세요.
목사님? 목사님 맞죠?
기도하는 거예요.
목사님.
어, 너 다음에, 너 다음에, 복음아, 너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 아! 아! 유준영아?
너 다음에.
아니, 너 다음에 어린이지. 너 다음에는.
<laughs> 그래요.
애기 진아, 진아.
우리 시간 기도합시다.
지나라고요?
복음이 다음에, 우리 유엘이 다음에, 또 진아와 또 이든이 다음에 또 복음을 지속해서 전달할 수 있는 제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기도할 거예요. 기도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자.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사무엘이 한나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또 그 복음을 전한 지도자가 되어서 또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했습니다.
아멘.
사무엘 다음에 또 다윗이 일어나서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로 쓰임받게 하신 것처럼 우리 유치부가 다음 주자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우리 유치부를 대신하여서 그 다음에 또 복음을 전한 제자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리지만 지금부터 이 복음이 마음밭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이 구원, 구원자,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돌아오는 축복 허락해 주세요.
아멘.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